지난해 일본 정부는 과거 1000명 넘는 조선인들을 강제 동원했었던 니가타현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추천 후보로 선정하면서 세계적으로 논란이 되었는데요. 그러나 정의는 승리한다는 말이 있듯이 일본의 비양심적이던 유네스코 등록 계획은 한국의 커져만 가는 세계적인 영향력으로 인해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12월 일본 문화청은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추천 후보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었습니다. 후보 신청서를 낸 곳이 애초에 사도광산밖에 없어 이날 결정은 사실상 무조건 사도광산으로 진행하겠다는 소리와 다를 바 없었죠. 그리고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는 엄청난 반발이 일어났습니다. 사도광산은 무려 1200명에 가까운 조선인들을 임금도 주지 않은 채 강제로 노역시켰던 장소였기 때문이었죠. 우리의 선조들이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강제로 노역이 이루어진 장소가 세계유산으로 등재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한국 정부는 강경하게 대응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강경 대응에도 불구하고 일본 측은 역사를 왜곡하면서까지 사도광산을 등재하려는 시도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반도 출신인 사람들이 일한 사실은 있지만 강제 동원이었는지 어떤지 자료나 기록이 없고 파악하지 않았다라는 입장을 보여줄 뿐이었죠. 하지만 일본 지역 탄광 광산 조선인 강제동원 실태 보고서를 살펴보면 일본의 주장이 강제동원 피해자의 경험과는 얼마나 동떨어진 소리를 내뱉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사도 광산에 동원된 임태호 씨는 지하에서 광석을 채굴하는 일을 맡았는데 매일같이 낙반 사고가 발생해 오늘은 살아서 이 지하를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며 마음을 졸이고 살았다라며 당시를 회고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광산에 동원된 조선인에 관해 연구한 히로세 데이조 일본 후쿠오카대 명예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사도광산의 조선인은 운반부와 차관부 등 갱도내 위험한 작업에 동원된 비율이 일본인에 비해 월등하게 높았다고 전했는데요. 이러한 자료들이 뻔히 있는데도 역사를 왜곡하며 세계 문화유산 등재를 주장하는 일본의 모습은 한국과 더불어 전 세계인들에게 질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실 일제강점기 시절과 관련된 일본의 이중적인 모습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일본은 2015년도에 하시마섬, 한국에서는 일명 군함도로 불리던 섬을 세계유산에 등재할 때도 조선인 강제 노역을 포함한 전체 역사를 알리겠다고 약속했지만 현재까지도 이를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가 있기에 한국에서는 사도광산의 등재를 용납할 수가 없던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이러한 일본의 막무가내 계획은 결국 한국에 의해 수포로 돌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일본의 언론들은 일제히 일본 정부가 일제강점기 조선인 강제 노역 현장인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추천하는 구상을 보류하는 방향으로 조율 중이라고 보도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사도광산을 세계유산으로 추천하더라도 한국의 반발 등으로 인해 내년에 열리는 세계유산위원회에서 등록될 전망이 없다고 판단했으며 다음 주쯤 방침을 정식으로 결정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가 심사에서 탈락시킨 후보가 나중에 세계유산에 등록된 사례는 없는 것을 보아 사실상 사도광산의 유네스코 등재는 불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결과가 벌어진 데에는 일본이 지난 과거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만든 제도가 자신들의 발목을 잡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2015년도 중국과 일본에서는 이번 사건과 비슷한 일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바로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의 난징 대학살 관련 자료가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기 때문인데요. 물론 당시 일본 측에서는 당연히 반발에 나섰습니다. 일본 외무성 대변인은 담화에서 이 안건은 일본과 중국 간의 견해 차이가 있음에도 중국의 일방적 주장에 따라 신청된 것이며 완정성과 진정성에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주장하며 유네스코의 사업이 정치적으로 이용되지 않도록 제도 개혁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2016년도에는 한국, 중국 등 8개국 14개 단체가 일본군 위안부 기록물에 대해 등재 신청을 하자 일본은 유네스코에 분담금을 내지 않는 등 유치하기 짝이 없는 협박을 하며 전방위적 압박을 했고, 결국 지난해 4월 회원국이 반대하면 심사를 중단한 뒤 기한을 정하지 않고 당사국 사이에 대화를 계속하도록 제도를 바꿔버렸습니다. 그 때문에 위안부 기록물의 세계기록유산 등재는 사실상 불가능하게 되는 가슴 아픈 일이 벌어졌었죠. 하지만 과거 이러한 일본의 결정 덕분에 일본은 제게에 재가 넘어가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난징 대학살 관련 자료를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일본 정부가 앞서 심사 제도 변경을 주도한 것이 이번에 역으로 일본 정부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는 것인데요. 사도광산의 경우 세계기록유산이 아니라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추진하기 때문에 조금은 다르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한국이 반대하는 사도광산을 세계유산에 등재하자고 일본이 끝까지 주장하면 국제적으로 이중잣대라는 비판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남의 시선에 극도로 예민한 일본 정부는 눈물을 머금고 보류라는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일본의 네티즌들조차 미련하기 짝이 없는 일본 정부를 향해 비난의 말을 서슴지 않았는데요. 댓글을 살펴보면 일본이 한때 이 제도를 제안했을 때 이런 사태가 일어날 것을 상정하지 않았던 것일까? 그렇다면 정말 엉망이다. 일본 정부의 수준 낮음을 잘 알 수 있다라고 말할 정도였죠. 하지만 이중성의 나라답게 여전히 사도광산의 유네스코 등재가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는 일본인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에 대해 일본인들은 어떤 어이없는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이대로 포기하면 일본은 조금만 불리하면 양보한다는 이미지가 붙어버린다. 기시다 정권이 되면서 오히려 일본이 후퇴하고 있는 것처럼 느낀다. 굳이 이 건이 투입된 유네스코에 등재할 필요 없다. 사도광산은 일본인들 사이에서 가치가 인정받는 것으로 충분하다. 한국인들이 아무리 뭐라 해도 부정할 수 없는 역사적인 유산이라고 생각한다. 논점을 피하고 한국의 압력에 굴복한 기시다 정권. 이러한 정부의 대응이 국제적으로 일본이 얼마나 힘이 없는지를 보여준다. 권리를 주장해야 할 것은 주장해야 하지만 일본 정부는 남의 눈치를 보느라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일본 정부는 싸우기를 포기함으로써 한국에 졌다는 사실만 남게 됩니다. 일본의 미래를 생각했을 때 진정으로 이것이 옳은 것일까요?
이것으로 한국은 점점 의기양양하게 되어 일본이 하는 일에 모두 반대하고 나설 것입니다. 그것이 외교이기에 어쩔 수는 없지만 일본은 한국 눈치 보지 말고 자신의 길을 진행합시다. 한국이 반대했다고 해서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등록 신청해야 합니다. 포기하는 것이야말로 최악의 수단이에요. 일본 정부는 대체 무엇인가? 한국의 방해에 정말 쉽게 굴복하는구나. 한국에게 질 바에는 없는 게 낫다. 조기 퇴진해 주었으면 한다. 앞으로 한국은 더욱 우리를 방해하고 나설 것이다. 나쁜 전례를 그만 만들고 사라져라. 유네스코라는 여러 이권이 존재하는 곳에 돈을 줘서 무엇을 하겠나. 자국의 문화유산은 자국에서 지키면 된다. 사도광산은 일본 채굴 역사에 있어 한 자리를 차지하는 중요한 유산이다. 남의 힘을 빌려 지킬 필요가 없다는 말이다. 등록을 위해 쓸데없는 세금이 사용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유네스코는 버려도 좋다고 생각해. 이제는 아예 세계유산 시스템이 사라졌으면 좋겠다. 그까짓 유네스코, 일본 사람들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 일제 식민지 지배가 아닌 한일 병합이겠지요. 한국인들은 제대로 이해해 주었으면 합니다. 일본의 아시아 병합은 한국을 비롯해 동남아시아의 산업 고도화와 GDP 성장, 근대화 육성을 이끌어내는 데 있었던 것이다. 식민지 지배가 아닌 경제 성장을 위한 병합입니다. 이상으로 사도광산 세계문화유산 등록 반려 소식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